난 선생님 말씀 중에 되게 은혜 받았던 게 뭐냐면 사람들은 자기가 자꾸 꺼림이 생기면 교회를 안 갈라 그러고 말씀을 안 들으려 그러거든. 그런데 선생님 그러신데 자기가 꺼림이 있을수록 죄가 있을수록 자꾸 하나님한테 와야 된대.
음,
그래야 그 문제를 하나님이 능력자니까 처리를 해주신다는 거야. 근데 자기가 자꾸 하나님한테 안 가고 딴 데로 딴 데로 딴 데로 도망을 가잖아? 그러면 자꾸 사탄들이 쫓아와서 힐문을 하는 거야. 너 이거 잘못했잖아.
음,
너 이거 이래도 되겠어? 너 그러면 안 돼. 이러면서 자꾸 약 올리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것들을 처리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거야. 그래서 하나님한테 딱 가면, 그러니까 자꾸 교회로 와야 된다는 거야. 그래야 자꾸 문제가 해결이 된다고.
음.
하나님 전지 전능하시기 때문에.